자, 우선은 이십 번 합시다. 좀 늦게 시작하는 거긴 한데 해봅시다. 이십 번. 자, 첫 번째 문장에 보면 as the parent of a gifted child. 여기서 gifted는 재능 있는 이란 뜻이지. 재능 있는. 아마 많이들 들어봤을 건데 여기서 말하는 gift가 재능이라고 해석이 되는 단어고 또 들어봤을 만한 단어 중에 이런 것도 있어. talented. talent가 재능이잖아. 그래서 talented 해도 재능 있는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재능 있는 아이의 부모로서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냐면 aware of, 여기 인식하는 이란 뜻이거든. 비동사가 들어갔으니까 인식하다가 되겠다. 너는 인식할 필요가 있다. 어떤 특정한 어, 흔한 부모의 trap이라는 거를 인식할 필요가 있다. trap은 알겠지만 함정이나 덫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애가 재능이 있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너가 부모로서 빠질 수 있는 함정이 있다. 그거를 좀 인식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일 것 같아. 다음 거. 물론 너는 뭐 자부심 있는 부모겠지. 물론 너는 자랑스러운 부모겠지. 그리고 너는 should be, 그래야 하기도 하지. 우리 애가 재능이 있으면. While it is easy to talk non-stop about your little genius and his or her remarkable behavior. 여기서 remarkable은 눈에 띄는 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음, while 뭐뭐인 반면에로 해석하는 접속사일 건데 뭐인 반면에 여기 이제 가주어 진주어까지 나오면서 매우 쉬운 반면에 당신의 어린 그 천재에 대해서 논스톱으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쉬운 반면에 그리고 그 또는 그녀의 눈에 띄는 행동에 대해서 쉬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게 쉬운 반면에, 그러니까 우리 애 잘났다라고 자랑하기가 되게 쉽겠지만 이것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걸 수도 있어. 너의 아이에게. 이제 요, 요게 아까 말했던 trap에 해당하는 거겠지. 우리 애가 재능이 있을 때 자꾸 우리 애 잘한다라고 떠벌리고 다니면 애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러지 마라라고 글쓴이가 얘기를 하는 것 같고. 다음 거. It is extremely important to limit your bragging behavior to your very close friends or your parents. 자, 여기만 한번 밑줄을 쳐볼 건데, 음, very 아니다. 하지 말자, 하지 마. 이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안 해도 될 것 같아. 자, 이거 가주어, 진주어. 음, extremely는 매우라고 해석을 할 거야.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 제한하는 것은, 너의 그 자랑하는 행동을 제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제한할 건데 누구로 제한을 할 거냐면 가까운 친구나 부모에게로 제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가네. 그러니까 지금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부모가 빠질 수 있는 함정이라는 게 자랑 너무 많이 하고 다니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자랑을 너무 많이 하는 게 함정이겠지. 근데 일치불일치 문제로 좀 간단하게 만든다면 자랑을 아예 하지 말라고는 안 했어. 자랑을 하는 건 좋은데 친한 친구한테만 자랑을 하거나 부모한테만 자랑을 하지 그 이상 가지는 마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자, brag, 요거 스펠링 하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brag가 자랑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자랑하다라는 요 brag라는 단어가 좀 부정적인 뉘앙스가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다른 단어를 한번 또 써볼 건데 show off도 자랑하다야. 뭐 내가 native가 아니라서 아주 미세한 뉘앙스까지는 사실 나는 모르겠지만 brag하고 show off 둘 다 사전적으로는 자랑하다라는 뜻이긴 한데 brag가 조금 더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간다라고 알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써준 거고. 다음 거. Gifted children. 그 재능 있는 아이들은 압박을 느껴. 뭐 할 때? 그들의 부모가 나왔네. show off. 그들을 자랑할 때. Too much. 너무 많이 그들을 자랑할 때. Show off. 아까 말했던 단어가 여기서 등장을 한 거. This behavior creates expectation. 이러한 행동은 기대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They may not be able to live up to and also create a false sense of self for your child. 음, 이거를 이렇게 닫을 건데 이렇게 하면은 병렬이 예쁘게 만들어지거든. 여기 live up to에 밑줄이 쳐져 있잖아. 이게 뭐냐면은 to가 전치사거든. 그래서 이 뒤에 이 전치사 뒤에 어떤 명사가 나올 거야. 그래서 이거에 부합하여 살다, 어떤 기준에 부합하여 살다, 이런 의미를 말할 때 live up to라 그래. 실제로 오른쪽에 해석을 봐도 음, 부응하다라고 나오잖아. 그 기대에 부응하다라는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러한 행동은, 부모가 하는 이러한 행동은 어떤 기대를 만들어내냐면 그들이 부응할 수 없는 기대를 만들어내. 애기들 입장에서는 아, 난 이 정도는 아닌데 엄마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겠다는 거지. 그리고 부모의 이런 행동은 뭘 만들어내냐면 잘못된 false, 잘못된 자신에 대한 느낌을 만들어내. 이걸 자아라고 하지. 잘못된 자아를 만들어내. 너의 아이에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해석에는 self of self를 자의식이라고 다 얘기를 했는데 자아랑 자의식이랑 같은 말이지. 다음 거. You want your child to be who they are, not who they seem to be, as defined by their incredible achievement. 자, 이제 이 문장이 조금 어려운데 일단 문장 구조를 보시면 너는 원한다. 너의 아이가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일단 오형식이 만들어져. 근데 너의 아이가 뭐가 되기를 원하냐면 who they are. 그들 자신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 해석에는 뭐라 나오냐.
음, 있는 그대로의 그들. 요거를 그렇게 해석했어. 있는 그대로의 그들. 아예 그냥 밑줄을 쳐놓자. 오른쪽에 해석에 있는 그대로의 그들에다 밑줄을 쳐놓자. 이게 who they are이야. 너는 너의 아이가 있는 그대로의 그들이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그들 어떤 스스로의 모습을 갖추기를 원한다. 뭐가 아니라 who they seem to be. 이 seem이라는 말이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단어잖아. 그래서 who they seem to면은 who they seem to be면은 그들이 음, 그들의 놀라운 업적에 의해 정의되어지는 것처럼의 그들이 아니라 라고 해석을 하면 되거든. 근데 이거를 해석지에는 뭐라고 부드럽게 다듬어 놨을 거냐면 엄청난 업적에 의해서 규정 지어진 대로 보이는 누군가. 이게 내가 방금 초록색으로 밑줄 친 부분이야. 업적에 의해서 규정 지어진 대로 보이는 누군가. 약간 의역을 했겠지. 그래서 빨강색과 초록색을 좀 대조시켜서 생각을 해본다면 너는 네 아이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갖고 살기를 원하잖아. 뭘 원하지는 않잖아. 그들의 업적에 의해서, 쉽게 말하면 그들의 재능에 의해서 규정 지어진 것처럼 보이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진 않잖아. 이게 약간 불행한 모습이지. 그러니까 이런 불행한 모습 말고 애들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갖고 살기를 원하잖아요 라는 말을 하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 자, if not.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you could end up with a driven perfectionist child or perhaps a dropout or worse. 그래서 dropout이라는 말이 그 학교 중도 포기자를 dropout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퇴생이란 뜻이야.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은 학업 중단자라고 나오는데, 자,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너는 end up with, 결국에는 가지게 될 거야로 해석하는 표현이거든. end up이 결국 뭐뭐 하다인데 with랑 합쳐져서 결국 뭐뭐를 가지게 되다라고 해석해. With가 함께라는 의미니까 가진다라는 의미로 말을 살짝 바꾸는 거야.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너는 결국에는 뭐를 가지게 될 거냐면 음, driven perfectionist child를 가지게 될 거야. perfectionist child면 완벽주의자 아이라는 뜻일 거고, 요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 drive는 하게 만든다, 몰아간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driven perfectionist child면은 그렇게 내가 완벽주의자가 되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부모에 의해서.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driven이라는 단어가 한글로 표현할 때 참 애매하고 어려운 단어기는 해. 부모에 의해서 만들어진 완벽주의자 아이. 이걸 오른쪽에서 해석에는 음, 지나친이라고 의역을 했거든. 근데 요거를 지나친이라고 해석하는 게 그렇게 좋은 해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 만들어진.
다시 한번 말해보면 drive가 하게 만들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driven이니까 만들어진이란 뜻이야. 부모에 의해서 만들어진 완벽주의자 아이를 너는 결국엔 가지게 될 거야. 또는 아마도 학교를 중간에 자퇴한 아이를 가지게 될 거야. 아니면 worse, 더 안 좋은 경우를 가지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자, 그래서 글 자체에서 글쓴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부모로서 빠질 수 있는 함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 좀 경고한다라는 느낌이 들지. 그러니까 warning이라는 단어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고, 해석할 때 요 두 가지가 가장 어려울 것 같거든. 이거 이따가 개인적으로 피드백 할 때 잘 안 되면 도와줄 테니까 일단 내용적으로는 그렇다라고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 확실히 구월 달 거라 조금 까다로운 느낌이 있다. 자, 이십일 번으로 갑니다. 자, 이십일 번. 첫 번째, 첫 번째 문장이 굉장히 기네. 자, 첫 번째 문장. One valuable technique for getting out of helplessness, depression, and situation which are predominantly being run by the thought I can't 까지가 주어야. 주어가 굉장히 길다. is가 이제 동사고 여기가 이제 주어인데 음, 요렇게. 자, 지금 이렇게 문장이 호흡이 길어질 때는 의도적으로 이 괄호를 빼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 수업할 때, 내신 공부할 땐 그렇게 한번 생각하고 그 다음에 괄호를 집어넣어도 괜찮아. 자, 일단은 빼고 합니다. 한 가지 귀중한 테크닉은, 한 가지 가치 있는 테크닉은 좋은 방법이 있대. 한 가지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choose to be, 선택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하기를 선택하는 거야. 어떤 다른 사람? Who have resolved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했던. 그치? 문제를 해결했던. 근데 어떤 문제? 너가 지금 고생하고 있는. 이렇게 생긴 문장이야. struggle with라는 표현에서 with를 앞으로 뺐다라고 생각하면 돼. struggle with가 뭐 때문에 고생하다 이런 의미일 건데, 너가 고생하는 그 문제를 해결했던 사람을, 다시 너가 고생하는 그 문제를 이미 해결했던 사람과 함께 하기로 선택하는 게 좋은 테크닉일 겁니다. 이렇게 갈 거. 자, 근데 이제 그 테크닉이 뭐 하겠다라는 거냐면 get out of, 벗어날 거야. 무기력함에서 벗어날 거고, depression은 우울이란 뜻이야. 뭐 우울증 이렇게 해석해도 좋겠지. 그러니까 무기력함, 우울증, 그 다음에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테크닉은 어떤 상황? 지배적으로 운영되어지는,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에 의해서. 여기서 run이라는 단어가 삼 단 변화 run, run, run에서 세 번째 거 나오는 피피 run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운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 단어인데, 운영이라는 단어가 조금 불편하니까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지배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 해석에는 뭐라 나오냐면 지배당하는, 요걸 지배하다라고 해석을 했네.
근데 이게 고등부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 이런 경우가 진짜 빈번하거든. run이라는 단어를 분명히 내가 어, 운영하다라고 외웠어도 맥락적으로 이게 운영이라는 말이 살짝 불편하거든. 그럴 때는 운영하다를 살짝 바꿔서 지배하다라고 바꿔서 해석을 하는 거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받아들이는 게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 모의고사를 할 때. 자, 다시 한 번만 하고 이제 넘어갑니다. 나는 할 수 없어라는 생각에 의해 지배적으로 지배적으로 지배당하는 상황과 무기력함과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한 가지 귀중한 테크닉은 너가 고생하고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한 사람과 함께하기로 선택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지. 음, 이렇게 하면 되겠고, 글쓴이가 제시하는 해결책이 뭐냐? 어, 뭐라고 할까? 이미? 이미 문제를 해결한 사람과 함께 해라. 네가 고생하고 있는 그 문제를 이미 해결했던 사람이 있을 거야. 그 사람하고 함께 해라. 그럼 너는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단어들이 조금 어려운 게 보여. 뭐 resolve도 사실 그렇게 쉬운 단어는 아니고 predominantly 지배적으로, 오른쪽에 해석 보니까 뭐 현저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helplessness 같은 경우도 사실은 만만한 단어는 아닌데 단어 잘 챙겨서 공부 한번 해보고. 자, this is one of the great powers of self-help group. self-help면은 스스로를 돕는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자생한다 이런 의미인데 해석에는 자조라고 나와. 자조, 자생, 자조. 스스로를 돕는다라는 뜻이니까 자조 그룹의 커다란 힘 중 하나이다. 알겠고. When we are in a negative state, state는 상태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상태에 있을 때 we have given a lot of energy to negative thought form and the positive thought forms are weak. 우리는 주었다. 많은 에너지를 어디로 주었냐면, 많은 에너지를 어디한테 주었냐면 부정적인 생각의 형태에 많은 에너지를 주었어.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의 형태는 약해. 이거 당연한 얘기지. 부정적인 상태에 있으면 부정적인 거에 내 에너지를 많이 쏟았잖아. 긍정적인 거에 에너지를 많이 쏟지 못했잖아요. 너무 당연한 말이고.
그다음에 those who are in a higher vibration are free of the energy from their negative thoughts and have energized positive thought forms. 자, those who, 뭐뭐 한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하는 표현 고등부에서 많이 나오지. 그래서 더 높은 바이브레이션 속에 있는 사람들은, 원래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하면 뭐 노래할 때 바이브레이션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진동하는 건데 이게 진동한다라는 말이 활력, 활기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해. 실제로 오른쪽 보면 진동이라고 나오긴 하거든, 오른쪽에. 근데 난 이걸 활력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더 높은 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에너지가 더 많은 그런 사람들은 free of energy from their negative thought, 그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나온 에너지로부터 자유로워. 자유롭다는 얘기는 벗어나 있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그들은 에너지를 줬어. 막 활력 있게 만들었어. 긍정적인 생각의 형태를 활력 있게 만들었어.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네. 자, 표현이 약간 간접적인 표현이라 그렇지 사실 내용이 어렵진 않은 것 같아. 뭐 긍정적인 사람은 당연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을 거고 그 반대도 당연히 마찬가지일 거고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Merely to be in their presence is beneficial. 자, 요거는 음, to부정사가 주어로 등장했네. 요게 사실 되게 rare한 케이스긴 한데 보통 to부정사를 주어로 줄 때는 가주어 진주어로 쓰지 이렇게 to부정사를 정말로 주어로 주진 않거든. 근데 얘는 그렇게 썼네. 그러니까 좀 독특한 문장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presence가 존재라고 우리가 많이 외우는 단어인데 오른쪽 해석 보면 자리라고 해석이 되어 있어. 그래서 단지 그들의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이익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지. 단지 그들의 자리에 있는 것만 해도 이익이 된다. 다음. In some helps, self-help group. 어떤 자조적인 그룹에서 이것은 뭐라고 불리냐? Hanging out with the winner. winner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이라고 불립니다. 요게 hang out with가 뭐뭐와 어울리다라는 뜻이야. 친구랑 어울리다 할 때 그 어울리다를 생각하면 돼. 자, 혹시 여기서 이제 중간에 흐름을 놓쳤을까 봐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이게 뭐냐면 내가 어떤 문제를 경험하고 있을 때 글쓴이가 제안하는 방법이 뭐냐면 그 문제를 이미 해결한 사람하고 같이 친구, 친구 먹어라. 그 사람들하고 어울려라. 이런 거잖아. 그래서 글쓴이가 중간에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들의 존재 속에 있는 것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들과 어울리는 거거든.
친구가 됨. 이렇게 적어볼게. 문제를 이미 해결한 그 사람들과 내가 친구가 되는 것만 해도 이익이 된다. 이러면 좀 편하지. 그 다음에 presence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존재잖아. 그러니까 그들의 존재 속에 내가 들어가는 거, 그들과 친구가, 친구가 되는 것이 이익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자조적인 그룹 속에서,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했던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룹 속에서 이거는 뭐라고 불리냐면 winner와 어울리는 것이라고 불린대. 그럼 여기서 말하는 winner는 문제를 이미 해결한 그 사람들을 winner라고 부르는 거겠지. 됐지? 이 정도면. The benefit here is, 여기에서의 이익은 뭐냐면 어, on the psychic level of consciousness. consciousness는 뭐 의식, 인식 이런 뜻일 거고 psychic은 정신적인이란 뜻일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의 이점은 의식의 정신적 수준에 있으며, 말이 어렵게 됐지만 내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benefit이 뭐냐면 뭔가 의식의 정신적인 수준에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인 거지. 물리적인 이익이 아니지. 정신적인 이익이지. 그리고 there is a transfer of positive energy 있어. 뭐가 있냐면 긍정적인 에너지의 변화가 있어. 그리고 rewrite, rewriting of one's own latent positive thought form. rewriting이면은 다시 불을 지피는 걸 거야. 그래서 오른쪽에 해석 보면은 재점화라고 한자로 표현이 되어 있다. 그래서 그들의 잠재적인 latent, 긍, 그 잠재적인 긍정적 생각 형태의 재점화가 있다. 긍정적인 생각 형태의 재점화. 다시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는 얘기겠네. 하면서 이제 이십일 번 글이 마무리가 되는 거고, 요거네. 이미 문제를 해결한 사람들과 함께 해라. 그러면은 네 머릿속에 있는 긍정적인 생각이 재점화가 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내신이니까 이런 거 한번 챙겨보고 마무리를 해보자. 자, beneficial은 이익이 되는 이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우리가 항상 비교하는, 같이 필기를 하는 단어 중에 beneficent 하고 benevolent 이런 형용사들도 있거든. 얘네들은 되게 비슷해. 선행을 베푸는. 아마 같이 공부하면서 필기 몇 번 했던 거라 아마 기억이 나지 않을까. 자, 이십 번, 이십일 번 두 개 했고 잠깐 끊고 가자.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해석 깔끔하게 되면 뒤에 동사형 하고 있고.